키즈 카페를 찾아보는 다원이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네. 애들 없이는 안 된다는데? 왜 안 받? 그럼 그 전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전에 다시 연락드릴게요.
울 뻔했어.
네, 감사합니다.
첫 성공. 첫 성, 첫 성공을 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<laughs> 너무너무 기쁘고요. 너무너무 사람이 좋아지네요.
인류의 충전. 어디지 여기?
우와.
서울숲.
어디로 가야 돼?
아, 맞다.
어디로 가는지 말.
내가 길 찾아야지.
어디로 가야 하죠? 다원씨.
음,
다원씨.
나왔잖아.
이렇게
여기로 가는 거야.
몰라.
어.
지금 열한 시 이 분 전이고요. 인터뷰하러 가, 인터뷰?
가고, 어, 멘토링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
멘토링. 아, 음, 알겠습니다.
대방역 앞 스페이스 살림으로 갑니다.
춥다.
어, 저기다.
응. 어디?
저기 스페이스 살림.
응.
저 화면
들어가자. 이거 하고.
지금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 친구들입니다. 주변 이렇게 생겼고요.
있을 리가 없는데.
<laughs> 뭐죠?
다원이를 찍는 중.
이제 여기 오 층으로 올라가서 멘토분을 <laughs> 만날 예정입니다. 질문은 잘 준비해 오셨나요?
어저께 열심히 준비하고 잤다고요.
어떤 질문 하실 예정이죠?
저희 제품이 실제로 되는 기술들인지 여쭤보러 왔어요.
네. 아, 떨리시나요?
뭐 이 정도 가지고.
어, 당찬데요?
지금 인터뷰 끝났, 인터뷰 멘토링 끝났어요. 손호정 대표님 인터뷰했고요.
명함도 받으셨네요?
이것도 받았어요.
와, 이게 뭐죠?
이거 자일리톨 캔디 맛있어요.
직접.
그건 여기도 써 있는데요. 설명 좀 해주셔야죠.
이거 자일리톨 캔디예요.
근데 여기서 만,
어린이 포도 맛이에요.
음,
만드신 거래요.
음.
선물 받았어요.
저희 설명도 들었잖아요. 이걸로 어떻게 자본을 어떻게 한다고요?
요?
에?
발표 준비 중입니다.
이 직캠 아니야?